안녕하세요. 저는 실버도슨트 김영환입니다. 오늘은 프로젝트 공 소동호 개인전 모든 의자는 평등하다 전시를 관람하려고 합니다. 그럼 함께 관람해 볼까요? 옆에는 귀여운 포토카드가 있습니다. 직접 오셔서 하나씩 소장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시장 입구에는 기획 의도가 적혀 있습니다. 모든 의자는 평등하다 전시는 이천십구 년 디디피 갤러리문에서 열린 서울의 길거리 의자들 프로젝트를 공개해 주목을 받았던 소동호 작가와 함께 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소동호 작가가 이천십칠 년부터 진행해온 서울의 길거리 의자들 아카이빙 프로젝트를 다양한 매체를 통해 개념 미술로서 선보입니다. 모든 인간은 평등하다. 이 문장은 미국 독립선언문의 제일 첫 번째 있는 구절인데요. 평등함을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어떠한 관점에서 보면 평등하지 않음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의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자는 누군가의 자리, 권력, 명예를 상징하기도 하기 때문에 순수하게 앉는 기능을 하는 사물로만 바라볼 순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평등을 이야기하는 대상이 인간이 아닌 인간을 위한 사물이기에 충분히 모든 의자는 평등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그럼 이제 작품 소개 시작해 볼까요? 여기 오 년간 수집한 삼백육십팔 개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사진을 멀리서 보면 픽셀처럼 보이기도 하지 않나요? 작가님께서 수집한 의자는 수량만으로 오백 개 정도 되는데 사무용 의자가 밖에 있다던가 낡은 수건이 걸쳐져 있다든지 그 모습이 흥미로워 기록을 하셨다고 합니다. 여기 식용유통 위에 박스가 덧대어진 것은 어떤 분이 사용하신 것 같으세요? 의자의 주인은 바로 주차요원입니다. 보통의 의자 높이보다 낮은 네모난 깡통 위에 엉덩이 아프지 말라고 박스 하나 덧대어 두신 겁니다. 실용성에 기반한 재미있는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진 속에는 길거리 지형지물에 스펀지 하나 덧대어 만들어진 의자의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의자는 누가 사용하는 것일지 연상이 되시나요? 이 사진들은 주로 종로와 을지로 길거리를 다니면서 수집한 의자들의 사진인데요. 의자를 보면 사연이 보이고 사연이 보이면 그 주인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작품은 모든 의자는 평등하다라는 주제를 영문화하여 혼합재료로 표현했습니다. 가까이 보시면 전혀 디자인에 사용될 것 같지 않은 재료들이 사용된 것을 볼 수 있는 재미가 있습니다. 길거리에 사무형 의자라니 굉장히 생경한 장면이지 않나요? 심지어 이렇게 쇠사슬로 묶여져 있는 의자의 모습은 생소하지만 재미있는 광경입니다. 마치 자신을 풀어달라고 말을 거는 것 같기도 합니다. 어두운 밤에는 의자도 집에 가고 싶지 않을까요? 다음 작품은 두 의자라는 작품입니다. 의자 높이의 차이를 두고 하나의 장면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설치되었습니다. 두 의자의 관람 안내를 봐주세요. 의자에 앉을 수 있는 관객 참여가 가능한 작품입니다. 의자가 놓인 높낮이에 따라 의자가 다르게 느껴지지는 않으신가요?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두 포스터가 비슷해 보이시나요? 왼쪽은 세계적인 건축 디자이너들의 작품을 모아 만든 포스터이고, 오른쪽은 소동호 작가가 해당 작품을 오마주하여 만든 서울의 의자들 포스터입니다. 하나씩 보면 굉장한 차이가 있지만 멀리서 보면 두 개의 포스터가 별반 다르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평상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평상은 누구나 앉아서 쉬고 갈 수 있기 때문에 평상이 가지고 있는 가치는 평등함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평상의 윗면은 사람이 앉으면 마찰에 의해 글자가 지워지기도 하는데 관람객의 흔적이 어떻게 남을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평상에 앉아 서울의 길거리 의자들의 아카이빙 영상을 함께 보실까요? 의자 아래를 보시면 서울 어느 거리에서 수집했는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서울의 다양한 길거리 의자들을 만나보실까요? 여기 예전에 거리에서 볼 수 있는 간판도 있네요. 멋진 건물들 사이에 경쟁이라도 하듯 튀어나와 있는 길거리가 생각나기도 합니다. 이쪽에 서서 서울의 묶여있는 의자와 한 장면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다양한 작품들을 통해 일상 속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의자도 각자의 이야기를 담은 작품이 된다는 것에 여러 생각이 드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의자에 앉게 됩니다. 어떤 의자가 기억에 남으시나요? 우리에게 좋은 의자는 뭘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의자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는 무엇인가요? 관람하시고 자유롭게 의자에 대한 생각을 나눌 수 있습니다.
여기 서울의 의자들 포스터와 굿즈 스티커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의자들의 모습을 하나씩 소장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번 전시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탑골미술관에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프로젝트 공 모든 의자는 평등하다 온라인 전시 투어 해설 실버도슨트 김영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